예수 재림에 대한 성경구절 5가지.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 예수님, 주님의 다시 오심을 고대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기다립니다. 이 세상은 갈수록 어두워지고 불의와 혼란이 가득하지만 우리는 주님의 영광의 재림을 바라보며 소망을 잃지 않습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날마다 새롭게 하셔서 신부처럼 준비된 모습으로 주님을 맞이하게 하소서. 잠든 교회가 깨어나게 하시고 세상 속에서 주님의 빛을 비추는 등불 되게 하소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시며 종말의 때를 분별하는 지혜를 주시고 끝까지 견디는 자 되게 하소서. 이 고백이 우리의 삶과 기도의 중심이 되게 하시고 그날까지 주님만을 소망하며 달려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